이름이 철벽방수야.
네.
진짜 철벽이었으면 좋겠네. <laughs> 우리 여기 대표님께서 원래 시공업자셨어요. 타일도 하고 방수도 하고 하는데 하면서 아쉬웠던 점 때문에 차라리 내가 개발해보자 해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개발하셔가지고 제품을 만들어내셨더라고요.
노란
안녕하십니까.
자, 안녕하세요.
네, 소개 한 번만. <laughs>
철벽 방수입니다.
이름도 왜 철벽방수로 지으셨어요?
방수를 이제 철벽같이 하겠다.
<laughs>
모든 방수는 철벽이다 라는 모토하에 이제 네, 철벽 방수를 만들었고요.
그쵸. 네, 이름 참 잘 지으셨어요. 네.
이 아쿠아 블록은 이제 화장실 어, 리모델링 할 때 주로 사용하는 자재이고요.
네.
예전에는 이제 고마스를 사용을 많이 했는데 고마스의 단점을 보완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렇죠.
저희 입장에서는 저희 제품이 가장 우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<laughs> 네.
자, 장점은 뭐냐면 속건형 제품으로서 예, 초속건형으로서 어, 칠을 하고 나면 습분기를 틀어놓으면 두 시간 이내에 건조가 되고요.
속건형. 네. 빨리 말라요. 음.
이 차를 바르고 나서 다시 한 두 시간 정도면 바로 이제 타일을 붙일 수 있는.
네. 그런.